보면은 이제 소위 제법 여시상, 여시성, 여시체, 여시등, 여시작, 여시인이라 해서 십여시라고 그랬어요. 자, 이게 이제 이 법화경의 아주 핵심적인 법문이야, 이게 최고. 십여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 여라는 것은 항시 같다, 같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10가지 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소위 제법이라는 건 무슨 뜻을, 무엇을 뜻하냐면은 항시 이 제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삼라만상을 얘기해요. 불교는 제법이라고 그러고 우리 일반적인 이제 말은 삼라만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법을 제법이라고 하는데 이 세상 모든 법은 본래부터 시작도 끝도 없는 거다. 다 때가 돼서 때가 되면 나타나고 때가 되면 또 사라지고 그러면서 자꾸 이제 성주개공이라서 무너졌다가 다시 생겨났다가 이제 계속 유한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의 이제 과학적인 걸 보면 우리 과학을 보면 이제 그 블랙홀이라는 게 있잖아요. 블랙홀. 요거 이제 또 그러다가 또 반대로 다시 생겨나는 것이 뭐냐면 이 화이트홀이야. 화이트홀. 근데 이 화이트홀은 발견하기가 힘들어. 잠깐 반짝하다가 이제 블랙홀에서 나온 그 반짝하다가 탁 사라지거든. 이 화이트홀이 과학적으로 이게. 그러니까 블랙홀은 이제 다시 말한다면은 이제 멸하는 거야. 이제 모든 걸 빨아들이는 거야. 이걸 이제 불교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윤회를 한다 이거야. 우리가 태어나서 죽고 우리가 그러니까 모든 걸 화이트홀이 잠깐 사이에 보였다가 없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이 세상 모든 건 찰나의 생이라고 했죠. 찰나. 찰나의 생을 하고 찰나의 이제 죽음을 맞이한단 말이에요. 그래 이제 우리가 이제 찰나생, 지금 현재는 우리가 태어나 있으니까 죽음 뒤에는 이제 상관이 없, 이제 생각할 필요 없이 이 여시상이라서 소위 제법 여시상. 자, 우리가 무조건 이제 기본으로 삼라만상을 우리가 태어나거나 안 태어나거나 똑같이 가지고 있어. 그렇지만은 내 눈에 비치는 것은 내가 태어나야지만이 그 제법을 보이는 거지, 내가 태어나지 않으면 제법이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살아있다는 전제하에 지금 현실에, 지금 찰나의 현실에 입각해서 이제 이 부처님은 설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이제 여시상, 내 모습이 나타나야 돼. 내 모습이 나타나야지 여시체, 삼라만상이 나타난다 이거야. 내가 첫째는 내가 나타나야지 삼라만상이 나타난다는 의미예요. 여시체. 여시체는 이제 여시상, 여시성, 여시성이라고 해서 여시성, 여시체가 아니고 여시상은 뭐냐면 이제 삼라만상이 나타나고 나타나지만은 그냥 아무 무정물이 아니야. 우리는 마음이라는 걸 또 가지고 있어. 성품을 가지고 있어. 마음을 이제 불교에서는 성품이라고 그래. 모든 삼라만상은 기본적인 태어나면은 성품을 가지고 있어. 쓰임새가 각각 뭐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 냉장고다 이런 것도 다 없는 것 같지만은 현실의 모든 것은 이 냉장고 성품은 뭐냐? 작동하는 거란 말이야. 작동. 그냥 만들어지기만 해가지고는 아무 소용이 없어. 그죠? 어떤 물건이든 이 세상의 모든 물건이든 각자 작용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필요로 해서 나타나는 거야. 이게 성품이다 이 말이야. 이것이 성품이야. 그래, 그 성품이 있으면 성품을 가지고 이제 우리의 생각으로 아, 냉장고를 만들겠다 아니면 우리를 이제 태어나게 했으면 성품을 이제 가지고 나와. 쓰임새를 이제 가지고 나온단 말이야. 필요에 의해서. 그래 이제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있으면 안 돼. 체가 있어야 돼. 몸이. 냉장고든 아니면 뭐 의자든 모든 쓰임새가 이제 체로 나타나는 거야. 여시체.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이 우리가 보이고 나무는 나무대로 생겨나 있고 우리는 우리대로 이것이 여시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불교에서 가장 이제 궁극적으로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지금 현실의 모든 것을 기본으로 둔다 이 말이야. 죽은 뒤에 구원을 받고 뭐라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거야. 찰나생멸 하는 것 때문에 우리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계속 찰나만의 연속으로 해가지고 태어나 지금까지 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시체라고 해서 여시력. 여시체는 뭐냐면 몸을 만들었으면 또 필요에 의해서 냉장고는 돌아가는 게 또 돌아가는 냉장고 역할을 하는 게 이제 힘이잖아. 우리도 우리는 태어나서 세상을 이제 살아가는 그 힘이 원동력 여시력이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 세상 이 십여시는 3000년 전에 이미 부처님이 다 세상의 이치를 다 설명을 하신 거예요. 이 부처님의 이 설법처럼 위대한 것이 없어. 이렇게 자세하게 우리한테 자세하게 설명해 준 경전이 없단 말이에요. 부처님께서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이치를, 이 순환 이치를 다 자세하게. 그렇지만 결론은 나중에 이제 여기 보면 태어나고 죽고 하는 건 여시분만 구경 등이라서 뭐 여시력, 여시작, 여시 힘이 있으니까 우리가 힘이 있으니까 움직이는 거거든. 그래 작용을 해. 그러면 이제 또 농사도 짓고 공장에서 일을 하고 어떤 작용을 한다. 여시작. 어? 그리고 이제 여시인. 그러면 내 공장도 내가 그냥 어느 공장에 있다고 툭 태어나는 것이 그리 뭐 직업사로 뿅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란 말이야. 내가 스스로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나는 이 공장이 필요해. 아니면 또 내가 이 농사가 필요해. 무엇이 필요하다는 건 스스로가 이제 머릿속에 생각을 해서 정한 이치를 정한단 말이야. 여시. 이제 인연의 가보를 만드는 거야. 그리고 이제 뭐 남녀간에 만나도 뭐 아무 남자나 다 갖고 아무 여자나 다 만나는 게 아니잖아. 나하고 눈이 맞아야지라는 거지. 어? 그리고 여시연. 이게 뭐냐면 그렇게 연이 되는 거야. 이제 만났으니까 연이 되는 거야. 냉장고도 나한테 만났으니까 쓰임새가 또 달라지는 거고.
응? 그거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제 여시가라고 해서 이제 가부는 뭐예요? 내가 남녀간에 만났으니까 자식을 낳아야 되잖아. 응? 나와 닮은 사람. 응? 그게 여시가란 말이야. 가보로 만나. 그 이제 여시고, 그럼 내가 훌륭하게 키워서 자식이 또 내 뒤를 이어 승계를 해서 훌륭하게 키우면 여시보라는 거야. 이제 보장을 받는 거 아니야, 쉽게 말하면. 응? 그래 여시. 그리고 이제 원래부터는 이 세상에는 음양의 이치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쓰임새이기 때문에 뭐 지금은 우리가 필요해서 지금 쓰이지만은 이미 다 갖춰져 있다는 거예요. 이 삼라만상에. 그래서 뭐 시작도 끝도 없다. 그래 뭐 모든 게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보이는 거지만은 여기서 문 밖에만 나가도 차가 지나다니면 안 보이면은 내가 존재하는지를 모르잖아. 어? 그렇지만 내가 가서 앞에 나갔을 때 차가 지나가는 거 보면 아, 이게 존재하는 거, 이게 색주시경 공주시색의 원리란 말이야. 응? 그렇지만 없다는 것은 아니야. 없다는 건 아니지만 내 눈에 잠시 보이지 않았지만은 그렇다고 존재하지 않는 거야. 이 색이 이제 그렇지만 안 보이니까, 내가 눈으로 안 보이니까 공이란 말이야. 근데 공인 줄 알고 나갔는데 보니까 다니거든, 차가. 카니발을 타고 다니면 카니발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수만 대가 있지. 그렇지만 내가 지금 당장에 보이지 않지만은 번호판이 없다고 없는 게 아니거든. 그렇지만 어느 순간에 번호판이 보이면 카니발이랑 차량의 번호판이 보일 때 이제 공즉시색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찰나의 모든 것이 보이는 것이고 모든 행위 움직여지는 것이지, 결론은 뭐 과거에 이미 존재했다, 미래에 존재한다 이런 개념이 없다. 우리가 미래도 찰나 내가 계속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내가 계속 찰나를 존재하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게 미래인 것이지, 어? 미래가 따로 똑 떨어져 가지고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모든 건 찰나의 연속일 뿐이지. 그래서 이 법화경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찰나를 가장 정밀하게 나타나, 찰나를 가장 중요시하는 그것을 설명을 하는 것이 법화경의 가장 큰 위대한 경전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다음 과거생, 뭐 미래생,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찰나가 모든 걸 좌우한다. 응? 자, 오늘 이제 그 순국선열 위령제를 지나면서 이분들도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이미 그냥 본인들이 이제 나한테 그냥 뭐냐면 우리 이제 이렇게 그 죽을 때의 모습을 잠깐 비춰주는 거지, 그렇다고 계속 그거로 머물고 계시는 것은 아니야. 잠시 그냥 이런 나이 그 전쟁에 나가서 독립운동하다가 명을 다할 때 이제 그런 거 잠시 이제 비춰주는 거고 또 아니면 전달해주고 그런 것이지, 이분들은 이제 여기서 그 나이에 멈춰 있는 것은 아니다. 이분들은 이제 또 이 위령들은 뭐냐면 이제 일반 영가하고 다르게 신격화가 됐어. 나라를 구하다가 목숨을 바친 분들은 이미 이 하늘의 그 법도에 의해서 이제 신격화가 되는 거예요. 4차원에 4차원이 4.1차원, 4.2차원, 3차원, 이제 그 5차원에 이제 4.5, 5차원의 그 단계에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하나의 이 신격화돼 있는 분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제사 지낼 때 뭐 탕이다 뭐 나무 이런 거는 중요시 여기지 않아요. 왜 제사 지낼 때 탕을 끓이고 뭐 음식, 기름진 음식을 만드는 이유는 아직은 내가 이 몸에서 그 어떤 습에, 살아있을 때 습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제사를